안녕하십니까. 실전영어의 진수 바이블 영어의 강민구입니다. 오백삼십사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우리는 어, 영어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에 대한 브이포 구조 패턴 분석을 중심으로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n 어, 전치사고요. On open discussion on이 이제 명사 구로 어, 전명구가 되겠는데요. 어, 부사가 되면서 어, 뒤에 있는 전체 문장을 수식하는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어, 뒤에서 designed가 어, 피피, 준동사 피피 상태로 어, 앞에 있는 어, discussion을 이제 수식하는 어, 형용사 구가 아, 되겠습니다. 어, designed, 어, 설계된 to solve problems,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설계된 그런 어, 공개된 음, 토론에서 어, the decision group leader, 그 의사 결정을 해야 될 그룹의 책임자는, 요게 이제 주절의 주어가 되겠죠. 어, should give, 어, 주어야 한다. 아, group members, 어, 그룹 멤버들에게, 회원들에게, 이게 이제 아이오가 되겠죠. 어, chance, 어, 기회를 주어야 된다. 요게 어, 간접, 직접 목적어가 되겠죠. 디오가. 아, to make 어, suggestions, 즉 어, 여기서는 make 플러스 suggestions가 제안을 만들다라는 삼형식 구조이지만 어, 실제 해석은 얘가 일형식으로 되죠. 제안하다라는 어, 여기서 이제 제시하다라고 하는 것을 before making his own, 즉 그의 그 자신의죠. 이게 그 자신의 의견을 making 하는 게 아니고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make 플러스 어, 동사, 자, 명사 구가 오면서 어, 삼형식 구조를 띠고 있기는 하지만 역시 마찬가지로 일형식처럼 해석을 하죠. 어, 자기 의견을 만드는 게 아니고 어, 제시하는 이라는 의미죠. 어, 제시하기 전에 어, 다른 멤버들한테 의견 제시할 기회를 먼저 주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And 음, 또한 he, 예, 그가 아, 지금 현재 아합의 아들이 지금 어, 왕으로 어, 즉위를 한 상태죠. 이가 또 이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Wrought, 어, 촉발시켰습니다. Evil, 어, 악을 어, in the sight of the Lord, 여호와의 눈에 에, 보실 때, 어, but not, 어, 그러나 like, 같지 않았습니다. His 어, father, 그의 에, 아버지 같지는 음, 않았죠. 그래서 여기서 어, like his father는 음, 이제 이형식 구조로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 또한 like his mother, 그의 에, 어머니 같지 않았습니다. 어, 그리하여 he, 그는 어, put away, 에, 없애버렸어요. 어, the image of 바, 바신상을. 그 바신상이 뭐냐면 어, his father, 그의 아버지가 had made, 만들었던, 얘의 목적어가 이 that가 되죠. 이 that는 바로 바를 가르치는 형용사절이 되겠습니다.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러니까 나름대로는 상당히 신앙개혁을 했었던 왕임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이죠. 어, cleaved unto, 어, 밀착해 있었어요. 어, the sins of Jeroboam, 어, 제로보암의 이, 그 죄, 이 제로보암이 누구냐면 the son of 느밧, 느밧의 아들 제로보암. 이게 누구예요? 예, 이 사람이 이제 이스라엘 초대 왕이죠. 어, 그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이게 who죠. 어, made 하게 한 아, 이스라엘 어, 백성들로 하여금 to sin, 이게 이제 오씨가 되면서 사실상은 이게 명사처럼 어, 쓰이는 거죠. 어, 지금 현재 그 영어에서, 현대 영어에서는 made가 사역동사기 때문에 여기에 to가 생략되죠. 어, 그리하여 he, 그는 음, 아합의 아들을 지금 얘기하는 거죠. 어, departed not, 어, 분리되지 못했다는 거죠. Therefrom, 그 죄로부터. 그러니까 그 죄를 계속 어, 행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양과 아, 또한 On, on a hundred thousand lambs, 천 마리의 어, 새끼 양을 with the wool, 그 털실과 함께, 양털실을 얘기하는 거죠. 함께 어, 조공으로 바쳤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아, it came to pass, 이 일이 일어났는데 when 뭐뭐 때 아합 왕이 was dead, 죽었을 때 그때 the king of Moab, 그 모압의 왕이 rebelled, 어, 반역을 일으켰어요. Against the king of Israel, 이스라엘 왕을 대적해서. 그러자 아, the king of Joram, 음, 그 이스라엘 왕이 어, went out of, 어, 그러니까 바깥으로 나갔어요. 어디? 사마리아 바깥으로. 이게 수도죠. 어, the same time, 바로 그때. 그리고 numbered, 여기선 어, 계수하다, 즉 숫자를 셌다라고 하는 것은 소집했다는 거죠. All Israel. 여기도 이스라엘 전체를 소집했다는 게 아니고 병사들을 소집했다는 거죠. And, and 그러면서 he, 예, 그가 went 가서는 on sent 어, 보냈습니다. To 어, 제호사팟, 제호사팟에게. 제호사팟이 누구냐면 the king of Judah, 주다 왕이죠. 어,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면 어, the king of Moab, 모압 왕이 has rebelled, 어, 즉 반역을 일으켰다. against me, 나에 대적해서 어, wilt 할 것이냐, 이게 will죠. 어, thou 너는 go 갈 것이냐, with me 나와 함께 against Moab, 모압을 대항해서 to battle 전투에 전쟁에. 그러자 he 어, 제호사팟이 said 말했습니다. I 나는 어, will go 올라갈 것이다. 어, up이죠. I 내가 am이다. 아, 뭐냐면은 as 뭐뭐이다 라는 거죠. 어, 그 as 이하가 뭐예요? Thou 당신 자신인 거와 같다. My people 내 백성 역시 as thy people 당신의 백성과 같다. 그리고 my horses, 여기서 horses라고 하는 것은 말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전비, 전쟁을 위한 전략 물자들을 다 얘기하는 거죠. 은 as thy horses 당신의 말과 같다. And 그러면서 어, 참 그러자 he 그가 아, 그 말했습니다. said 어, which 어디 way로 어, shall 갈 것이냐, we 우리가 go up 올라갈 것이냐. 아, 그러자 he 이건 이제 이스라엘 왕이죠. 이 어, answered 말했습니다. The way 그 길이 어떤 길이냐면 through the wilderness of Edom, 에돔 광야를 지나는.
이때 이제 에돔이 음, 그 연합군을 이루고 있었기 때문에 그 에돔 땅을 지나는 것으로 이제 그 합의가 됐었다는 걸 알 수 있죠. So 어, 그리하여 the King of Israel, 이스라엘 왕이 went 어, 이제 전쟁에 갔다는 얘기죠. 갔습니다. 그리고 the King of Judah, the King of Edom, 어, 주다 왕과 에돔 왕 이렇게 해서 이제 삼 개국 그 동맹군이 어, 진전하게 됐다는 거죠. 그리고 어, they 그들이 어, fetched 어, 이, 걸렸다는 거죠. 어, compass of seven days journey, 어, 약 어, 칠 일, 일주일 정도 걸리는 여행길을 지났습니다. 음, 여기서 이제 어, 이 compass가 보폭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걸음을 fetched 가져왔다는 거니까 어, 일주일간 여정의 길을 걸었다는 거죠. 그때 there 이제 유도부사고요. Was 어, 있었는데 no니까 없었죠. 그러니까 water 물이 없었습니다. For the host 군사들, 어, for the cattle 어, 가축들, 어, 그들이 먹을 물이에요. 그 가축들이 뭐냐면은 이 that 이하가 어, followed 어, 따르는 them 그들을, 즉 이 군사나 가축들이 누구를 따르냐면 새 왕을 따르는 이라는 거죠. 그래도 삼국 동맹을 했으니까 이 대군이 지금 움직인 거죠, 사실은. 그때 the King of Israel, 이스라엘 왕이 어, said 말했습니다. Alas 아하, 바로 the Lord 여호와께서 어, has called 어, 불렀구나. These three kings 이 세 왕을 together 한꺼번에 to deliver 넘겨주기 위해서 them 그들을, 이게 세 개 왕이죠. Into the hand of Moab 모압 왕의 손에. But 그러나 어, Jehoshaphat 어, 주다 왕이죠. 어, said 말했습니다. 아, is 이게 there은 유도부사니까 해석을 생략하고요. Not 없느냐 here 여기에 어, prophet of the Lord 여호와의 이 선지자가 that 바로 어, 이 선지자를 지금 얘기하는 거죠. 이 who죠. 그러니까 we, 우리가 어, may inquire 어, 물어볼 of the Lord 여호와의 뜻을 by him 그에 의해서.
그리고 one of the king of Israel's servants, 그 얘기를 들은 이스라엘 왕의 한, 한 그 신하가 answered 대답하여 said 말하기를 here 여기에 어, is 엘리사 아, 있지 않느냐란 뜻이죠. 지금 이제 그 사실상 이제 의문문이기 때문에 아, 그 is가 앞에 나온 거로 이제 보시면 되겠죠. 엘리사가 누구냐면 the son of 어, 사팟, 사팟의 아들 엘리사가 있지 않느냐. 그가 바로 어, poured 어, 부음 받았다는 거예요. 어, water. 실제 여기서 이제 어, 물 물을 기름 기름 저 받았다, 부음 받았다라는 거지만 사실 이제 기름을 부음 받은 거죠. On the hands of Elijah. 엘리자가 엘리사의 스승이죠. 예, 엘리자의 손에 의해서. 그러니까 대선지자라는 얘기죠. 그 엘리자의 수제자니까. 그러자 어, 제호사파트 주다 왕이 said 말했습니다. The word of the Lord 여호와의 에, 어, 말씀이 어, is, is 있다, 계시다. with him 그와 함께, 엘리사와 함께. So 그러자 the king of Israel and 어, Jehoshaphat and the king of 어, Edom 어, 이스라엘 왕 어, 제호사팟 주다 왕이죠. 에돔 왕이 어, went down 어, 내려갔습니다. To him 엘리사에게. 이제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러 왕 셋이 한꺼번에 움직인 거죠. And 그러자 아, 엘리사가 said 말했습니다. Unto the king of Israel 이스라엘 왕에게 what 어, 무엇을 have 어, to 이게 뭐뭐 하다 조동사, 해야 한다라는 조동사죠. Do 어, 해야 합니까? I 내가 아, with thee 당신과 함께. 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 얘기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라고 지금 긍정적으로 물어본 게 아니에요. 내가 뭔 일을 하느냐 당신하고 라는 의미죠. 어, get 이게 go라는 뜻이죠. 어, thee 그러니까 당신을 get하라고 하는 거니까 그 당신은 가봐라라는 거죠. 어디로? To the prophet of thy father 당신의 아버지의 선지자. 아, to the prophet of the, the mother 당신의 어머니의 선지자에게나 가봐라, 나한테 오지 말고 라는 뜻이죠. 그러자 the king of Israel 이스라엘 왕이 said 말했습니다. Unto him 엘리사에게 no 아니다. uh, for the Lord 어, 여호와께서 has called 어, 부르셨다. 아, these three kings together 이 세 왕을 한꺼번에.
To deliver, 넘겨주기 위해서 them, 이 세 왕을 into the hand of Moab, 모압 왕의 손에. 그러니까 다른 어, 선지자한테 지금 갈 일이 아니다라고 이제 이스라엘 어, 왕이 그 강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And 그러자 엘리사가 said 말했습니다. As the Lord of hosts liveth, 어, 만군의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쳐 맹세하다. 니 어, before whom 그 앞에서, 그가 누구냐면 내가 아, stand 서 있는, 그러니까 그 앞에서 내가 서 있는 바로 그 여호와의 사심을 가르쳐 맹세하오니 surely 확실히 were it 그것이 were not이죠. 이지 않을 것이다. that 이하가. 그러니까 that 이하가 아닐 것인데 라는 거죠. 그 that 이하가 뭐냐면 I 내가 아, 엘리사죠. 어, regard 어, 고려하는 음, the presence of Jehoshaphat, the king of Judah. 주다 왕 제호사팟의 면전이라는 것을 감안하지 않으면 그런 뜻이죠. I 내가 I would not look toward 어, 쳐다보지도 어, 그러니까 thee 당신 방향을 쳐다보지도 않았을 뿐만 아니라 nor see 에, 보지 만나보지도 thee 당신을 않았을 것이다. 어, 제호사팟은 하나님과 계속 동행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온 거예요. But 그러나 now 이, 이제 내가 어쨌든 하나님의 의사를 가르쳐 줄 것이니 라는 얘기죠. Bring 어, 가져다 다오 me 나에게 어, 어, minstrel 어, 이게 이제 우리 성경에서는 거문고라고 어, 번역이 된 겁니다. 현악기예요. 를 갖다 다오. 어, 이렇게 얘기를 하자. It came to pass 그 일이 일어났어요. When 뭐뭐 한때 the minstrel 어, 그 현이 played 어, 울렸을 때 바로 the hand of the Lord 여호와의 손이 come 어, 도달했어요. Upon him 엘리사에게. And 그러자 he 엘리사가 said 말했습니다. 어, thus 이렇게 said 말씀하셨다. The Lord 여호와께서 make 어, 하게 즉 this 이 valley 이 계곡이 어, full of 어, ditches 어, 도랑이 어, 가득하게 될 것이다. 도랑을 가득하게 만들 것이다 라는 거죠.
뭘로 가득 차게 만들 것이냐? 이게 물로 가득 차게 만든다는 것이죠. For 왜 그러냐면 thus 이렇게 saith 말씀하셨기 때문에 the Lord 여호와께서 예 너희는 어, shall not see 보지 못할 것이다. 아, wind 바람을. Neither 또한 어, shall 예 너희는 see 보지 못할 것이다. Rain 비를. Yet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that valley 그 어, 계곡이 어, shall be filled 가득 찰 것이다. with water 그 물로 어, 가득 찰 것이다. 또한 예 너희는 may drink 어, 마실 것이다. 어, both 어, 둘이 다 예, 너희와 and your cattle 너희 가축들이 그리고 your 어, beasts 너희 그 짐승들이. 지금 이제 물이 없어서 이게 죽을 지경이었던 상황이었는데 지금 물이 비도 없고 어, 폭풍우도 없었 폭풍도 없었는데 물은 솟아나올 것이다 라는 얘기예요. 이게 이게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죠. And 어, 바로 어, this 이것은 어, is but 오히려 어, light thing 그러니까 어, 가벼운 일이다. In the sight of the Lord 여호와의 눈에는. 즉 비도 안 오고 폭풍도 없었는데 갑자기 없던 물이 생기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눈에 볼 때는 가벼운 일이라는 거예요. He 그가 하나님께서 will deliver 넘겨줄 것이다. The Moabites 모압 왕을 also 또한 into your hands 너희들의 손에. 여기서 이제 너희들이라고 했지만 사실은 이제 어, 이스라엘 왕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예 너희가 어, shall smite 어, 죽일 것이다. 어, every fenced city 그러니까 모든 어, 성읍, 성이 쳐진 성읍을 얘기하는 거예요. 을 어, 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어, every choice city 너희가 선택한 그 성, 그리하여 어, shall fell 어, 떨어뜨릴 것이 되는 거예요. Every good tree 예, 모든 어, 좋은 나무들을. 그리고 어, stop 어, 멈추게 할 것이다. All wells of water 모든 샘물을, 그러니까 메꾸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어, mar 아, 황폐화시킬 것이다. 아, every good piece of land 모든 좋은 땅들을 with stones 돌멩이를 던져서.
And, and it came to pass, 그리하여 이런 일이 일어났는데 in the morning 아침에 when 뭐뭐 할 때 the meat offering 어, 화목 소제가 was offered 어, 드려질 때 바로 그때 아, behold 보니 어, there 유도부사죠. came 어, 나왔습니다. water 그 물이 에, by the way of 어, 에돔 에돔 땅 그 옆에 그리고 어, the country 그 지역이 was filled 가득 찼어요. with water 그 물로. And and 그리고 when 뭐뭐 할 때 all the 어, Moabites 그 모든 모압 병사들이 heard 들었을 때 뭐를 that 이하를 들었어요. that 이하가 뭐죠? The kings 그 왕들이 were come up 올라왔다. to fight 전쟁하기 위해서 against them 그들을 대항해서 그때 they 그들이 모압 어, 군이죠. 어, gathered 모였습니다. 오 모든 사람들이 그 모든 사람들이 누구냐면 who죠. Were 있었던 able to 그러니까 가능했었던 그 사람들이죠. 예, 뭘 어, put 놓을 수 있는 뭐를 on armor 장비 그러니까 투구를 쓰다라고 하는 것이니까 어, 장, 그 전쟁 장비를 들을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upward 올라왔어요. And stood 서 어, 있었습니다. In the border 그 경계 선 지역에. 이렇게 해서 어, 오늘도 우리는 스무 개의 verses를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살펴보면서 열왕기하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